이경건 목사님과 함께하는 매일성경 큐티.
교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4월 11일 목요일입니다. 신명기 26장 1절로 19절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어 차지하게 하실 땅에 네가 들어가서 거기에 거주할 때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땅에서 그 토지의 모든 소산의 만물을 거둔 후에 그것을 가져다가 광주리에 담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으로 그것을 가지고 가서 그때의 제사장에게 나아가 그에게 이르기를 내가 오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아뢰나이다. 내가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렀나이다 할 것이요. 제사장은 네 손에서 그 광주리를 받아서 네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 앞에 놓을 것이며 너는 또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아뢰기를 내 조상은 방랑하는 아람 사람으로서 애굽에 내려가 거기에서 소수로 거류하였더니 거기에서 크고 강하고 번성한 민족이 되었는데 애굽 사람이 우리를 학대하며 우리를 괴롭히며 우리에게 중노동을 시키므로 우리가 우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우리 음성을 들으시고 우리의 고통과 신고와 압제를 보시고 여호와께서 강한 손과 편 팔과 큰 위엄과 이적과 기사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이곳으로 인도하사 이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셨나이다. 여호와여, 이제 내가 주께서 내게 주신 토지 소산의 만물을 가져왔나이다 하고 너는 그것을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두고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경배할 것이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네 집에 주신 모든 복으로 말미암아 너는 레위인과 너희 가운데에 거류하는 객과 함께 즐거워할지니라. 셋째 해 곧 십일조를 드리는 해에 네 모든 소산의 십일조 내기를 마친 후에 그것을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에게 주어 네 성읍 안에서 먹고 배부르게 하라. 그리할 때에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아뢰기를 내가 성물을 내 집에서 내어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에게 주기를 주께서 내게 명령하신 명령대로 하였사오니 내가 주의 명령을 범하지도 아니하였고 잊지도 아니하였나이다.
네가 애곡하는 날에 이 성물을 먹지 아니하였고 부정한 몸으로 이를 떼어두지 아니하였고 죽은 자를 위하여 이를 쓰지 아니하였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여 주께서 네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였사오니 원하건대 주의 거룩한 처소 하늘에서 보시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복을 주시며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여 우리에게 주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복을 내리소서 할지니라. 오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규례와 법도를 행하라고 네게 명령하시나니 그런즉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지켜 행하라. 네가 오늘 여호와를 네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또 그 도를 행하고 그의 규례와 명령과 법도를 지키며 그의 소리를 들으라. 여호와께서도 네게 말씀하신 대로 오늘 너를 그의 보배로운 백성이 되게 하시고 그의 모든 명령을 지키라 확언하셨느니라. 그런즉 여호와께서 너를 그 지으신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사 찬송과 명예와 영광을 삼으시고 그가 말씀하신 대로 너를 네 하나님 여호와의 성민이 되게 하시리라.
이제 하나님의 백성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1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어 차지하게 하실 땅에 네가 들어가서 거기 거주할 때에 라고 말씀합니다. 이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 기업에 들어가고 또한 그 기업을 우리에게도 차지하게 하신다라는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스스로 애굽이라는 사망의 권세에서 빠져나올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강한 손과 편팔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출하시고 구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가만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구원을 받고 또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들어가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이 자라간 만큼 우리의 믿음의 마음과 순종을 통해서 우리를 성장시켜 주셔서 그 길을 더욱더 잘 갈 수 있게 하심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도 구원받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의 기업을 누리게 하시는 코앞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된 공동체를 구약에서는 총회 또는 회중이라고 부릅니다. 이는 구약의 하나님 나라 공동체, 즉 교회 공동체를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공동체는 다른 것이 아닌 오로지 하나님의 뜻과 계획 안에서 세워진 공동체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공동체 안에서 선한 것들이 흘러가게 하십니다. 먼저 순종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로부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랑의 복이 흘러가게 하심을 보게 됩니다. 우리 가정이나 공동체 가운데서 먼저 구원을 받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은혜에 감격하여 하나님을 섬기면 하나님은 그를 축복하실 뿐 아니라 그 복이 주변에까지 흘러가게 하심을 보게 됩니다. 남편과 아내 그리고 자녀들에게까지 흘러가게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복은 나로 끝나지 않고 나로 시작하게 하신다라는 말씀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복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 구약교회 공동체가 약속의 땅에 들어가면 첫 열매를 드리기를 명령하십니다. 2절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땅에서 그 토지의 모든 소산의 만물을 거둔 후에 그것을 가져다가 광주리에 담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으로 두시려고 택하신 곳으로 그것을 가지고 가서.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추수했던 첫 열매를 모두 다 하나님께 드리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첫 열매를 드리기란 쉽지 않습니다. 혹여라도 내가 이렇게 노력하고 힘써서 이것을 얻었는데 어떻게 이 아까운 걸 드립니까? 라는 마음이 있으면 드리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10절에 여호와여, 이제 내가 주께서 내게 주신 토지 소산의 만물을 가져왔습니다 하고 고백할 수 있는 이유는 5절과 9절에 있습니다. 그 중에 5절과 8절을 읽겠습니다. 내 조상은 방랑하는 아람 사람으로서 애굽에 내려가 거기에서 소수로 거류하였더니 거기에서 크고 강하고 번성한 민족이 되었는데 여호와께서 강한 손과 편팔과 큰 위엄과 이적과 기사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습니다. 아멘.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교회와 사람들을 부르십니다. 첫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을 흘러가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우리로 그 기업을 누리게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셨다라는 고백으로 첫 열매를 드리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는 첫 열매를 드림으로써 계속해서 그 복이 흘러가게 하십니다.
왜냐하면 17절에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들로 하나님을 인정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포인트 적용으로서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인정하며 하루도 내가 아니라 주님의 은혜로 살기 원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귀한 복된 한 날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목요일, 나라와 열방을 위한 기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지도자들이 세워지게 하시고 그들이 나라를 다스릴 때마다 나라와 국민들을 위해 지혜롭고 공정한 결정을 내리게 하소서. 의대의 정원 증원으로 인한 의사 파업 문제 속에서 정부가 대화의 창을 열고 바른 해결책을 모색하게 하시고 모든 이해 당사자들이 서로를 이해하고 협력하게 하소서. 전 세계적으로 일어나고 있는 기후위기, 개인주의 증가, 그리고 전쟁의 갈등 가운데 세계 각국의 지도자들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으로 인도하고 다스리게 하소서.
별들의 수를 세시며 이름을 붙이셨도다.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 준비하시니
예루살렘
우리 주는 위대한 능력에 그의 지혜 무궁하며 인자는 영원하도다. 그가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고 땅을 위하여 비 준비하시니 예루살렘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해. 예루살렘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해. 여호와의 여호와의 예루살렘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해. 예루살렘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해.